지난번에 리퍼리움 코인에 대해서 언급을 드리고 나서 예, 지지라인을 제가 십오 점 사육으로 찍었었는데 십사 점 구팔까지 빠졌다가 결국엔 아래 꼬리를 달면서 위로 올라가는 봉 패턴의 그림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봉을 본다면요. 일단 일봉 기준으로 보았을 때 좀 의미가 있는 게 지금 어쨌든 간에 십오 점 사육 구간을 지지를 정확하게 한단 말이에요. 자, 지난번에 한 번 지지를 받았고 두 번의 지지를 받았고 한 번 빠지기는 했지만 다시 회복을 했습니다. 결론적으로 이 구간이 나름 단기적으로 저점 구간이다라고 인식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에서 매도를 매도 물량들을 계속 받아먹는 것 같고, 이렇게 장대 음, 장대 양봉이 나온다는 거는 여기서 지금 N자 패턴의 패턴을 만들면서 다시 한번 우상향하는 그림이 또 한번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거기 뒷받침하는 이제, 어, 엠에이씨디를 볼 건데요. 엠에이씨디가 지금 데드크로스가 나온 이후부터 이격차가 조금 벌어지면서 지금 데드크로스가 나오긴 했지만 이 구간이 좀 더 길어지면서 추가 하락 없이 오히려, 어, 말아 올린다면은 여기서 추가 상승의 단기 반등 가능성은 충분히 열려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. 오비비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엄청 큰, 예, 거래량이 들어왔죠. 하지만 여기서 좀 빠지기는 했지만 전반적인 추세를 봤을 땐 지금 추세 자체가 그래도 우상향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저는 이것만 봐도 충분히 아직까지는, 어, 가져가 봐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과매수 구간에서 오히려 과매수 구간에서 좀 빠졌어요. 그래서 지금 이 구간까지 왔는데 과매수 구간에서 지금 빠지고 결국에는 여기를 지지를 받아주고 반등을 줬죠. 지난번에. 결론적으로 지금 이 구간을 자, 지지를 받아준다면 또 추가 상승의 가능성은 아직까지 열려있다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매수가 매도보다는 아직 압도적으로 지금, 예, 이격차가 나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원활하게 지금 매도 물량들이 나오면은 매수 물량들이 압도적으로 받아먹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반등이 나올 거라는 거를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스토캐스틱 같은 경우에는 지난 과거에 보시면은 저점 구간에서 반등이 나왔어요. 항상 그랬습니다. 근데 이번에 완전히 저점 구간까지 내려왔죠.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이 저평가 구간이기 때문에 단기적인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, 리퍼리움 진입은 웬만하면 십육 점 이공 아래, 지금 십육 점 이공인데 십육 점 이공 아래인 뭐 십육 원 아래로, 예, 잡아보시는 것을 좀 추천드릴게요. 한 잡는다면 십오 점 팔육 요 아래로 조금 잡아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관련해가지고 혹시 리퍼리움 좀 많이 물려 계신 분들 있으시면은 삼십팔 원에 물려 계신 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분들 있으시면 저희 단톡방 오셔가지고 질문 물어보시면은 저희가 바로바로 답변 드릴 거고요. 그리고 지금 공짜입니다. 예, 뭐 무슨 리-, 멤버십이라든지 여러분들한테 뭐 강요하거나 이런 거 하나도 없으니까 그냥 들어오셔가지고 소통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냥 구독자 소통방이라고 보시면은 좀 편하실 것 같습니다. 뭐 전반적으로 저희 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광고충들을 좀 막으려고 이 밑에 연락처 남겨주시면은 거기다 이제 공일공 사구일 팔사육사에다가 문자로 참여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어 단톡방 링크랑 비밀번호 보내드리니까 그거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단기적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리퍼리움이 이렇게 쌍바닥의 패턴이 나오면서 이십 원을 뚫고 반등 가능성이 아직까지 열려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마지막 설거지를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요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